언어와 창조, AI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세상. 2011년 IBM의 와트슨이 퀴즈쇼 제퍼디에서 우승하며 인공지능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당시 AI는 정답을 찾는 데 집중했다면 오늘날의 생성형 AI는 새로운 텍스트를 창조하며 더 나아가 인간의 창의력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특히 잘못된 데이터나 설정된 프롬프트로 인해 hallucination이라 불리는 오류를 생성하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AI를 올바르게 활용하기 위한 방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 생성형 인공지능은 기본적으로 학습된 데이터와 입력된 프롬프트를 바탕으로 작동합니다. 이를 단계별로 나눠보면 먼저 AI는 데이터를 분석한 후 주어진 맥락에 맞는 결과물을 생성합니다. 이 결과물은 텍스트, 이미지 또는 비디오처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죠. 예를 들어볼까요? 나는 커피를 점점점 이라는 문장이 있을 때 AI는 사용자가 원하는 맥락을 분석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아침이라는 키워드를 제시했다면 AI는 나는 커피를 매일 아침 마신다와 같은 문장을 완성할 것입니다. 반면 사용자가 더운 날이라는 조건을 입력하면 AI는 나는 커피를 아이스로 즐긴다 라는 문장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생성형 AI는 입력된 프롬프트에 따라 결과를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프롬프트 설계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AI의 한계, hallucination 문제. 그렇다면 AI의 한계는 무엇일까요? 생성형 인공지능은 때때로 hallucination이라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환각은 사람이 경험하는 환각과는 조금 다릅니다. AI의 hallucination이란 주어진 데이터나 맥락과 상관없이 잘못된 정보나 허위 데이터를 생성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용자 원인, 사용자가 부정확한 프롬프트를 입력하거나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도했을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델 원인, AI가 학습한 데이터가 부족하거나 부정확하다면 최신 정보나 트렌드를 반영하지 못하고 잘못된 결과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문제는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가 과거의 데이터만 학습했을 경우 현재 진행 중인 트렌드나 이슈를 반영하지 못하고 오래된 정보를 기반으로 답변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I를 사용할 때는 신뢰성 높은 데이터와 적절한 프롬프트 설계가 필수적입니다.
이제 AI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프롬프트 설계입니다. AI가 최적의 결과를 출력하려면 사용자는 명확하고 구체적인 지침을 제공해야 합니다. 예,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질문보다는 맥락과 조건이 포함된 질문을 통해 더 높은 품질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AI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제공하는 데이터의 품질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데이터는 잘못된 결과를 낳습니다. 따라서 AI를 활용하기 전에 데이터를 철저히 검증하고 필요한 경우 최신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생성형 AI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을 실현하는 것은 기술 자체가 아니라 이를 사용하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오늘 강의에서 이야기한 개념과 전략을 통해 AI를 여러분의 업무와 창의적 작업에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제작자 존 라세터의 말을 인용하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술은 기술에 도전하고 기술은 예술에 영감을 줍니다. AI라는 기술이 여러분의 예술적이고 창의적인 작업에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